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루카복음 십팔 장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의롭다고 자신하며 다른 사람들을 업신여기는 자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다. 한 사람은 바리사이였고 다른 사람은 세리였다. 바리사이는 꼿꼿이 서서 혼잣말로 이렇게 기도하였다. 오 하느님, 제가 다른 사람들, 강도짓을 하는 자나 불의를 저지르는 자나 간음을 하는 자와 같지 않고 저 세리와도 같지 않으니 하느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일주일에 두 번 단식하고 모든 소득의 십일조를 바칩니다. 그러나 세리는 멀찍이 서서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 엄두도 내지 못하고 가슴을 치며 말하였다. 오 하느님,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 바리사이가 아니라 이 세리가 의롭게 되어 집으로 돌아갔다. 누구든지 자신을 높이는 이는 낮아지고 자신을 낮추는 이는 높아질 것이다.
그리스도교 인간학은 인간을 여러 측면에서 바라봅니다. 하느님의 모습으로 창조된 인간, 자유로운 인간, 죄 많은 인간, 구원받은 인간 등 다양한 차원에서 인간 존재를 해석합니다. 이는 하느님과의 관계 안에서 인간의 참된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탐구하고 이해하려는 것입니다. 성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은 천구백팔십일 년 시노드 후속 권고인 교환 권고 가정공동체 삼십사 항에서 인간을 무수한 자유로운 결정을 통해 자신을 매일매일 쌓아 올리는 역사적 존재라고 정의합니다. 이는 곧 인간이 성장 단계에 따라 도덕적 가치를 깨닫고 사랑하며 성취해 나가는 점진적이고 진취적인 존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점진성의 법칙이라 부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 또한 자신의 권고 사랑의 기쁨에서 이 개념을 이어받아 교회가 죄의 상태에 있는 이들을 쉽게 판단하지 않고 오히려 지속적인 사랑과 동행으로 돌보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처럼 인간은 단번에 완성되는 존재가 아니라 인격적 성숙을 위해 점차적으로 되어가는 존재입니다. 죄를 짓더라도 참된 회개와 하느님의 용서를 통해 조금씩 일치와 성화를 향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법칙은 나는 아직 완전하지 않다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데서 출발합니다. 겸손, 곧 자기의 부족함을 받아들이는 자기 비움이 첫 걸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스스로를 의롭다고 여겼던 바리사이가 아니라 자신의 부족함을 고백하며 하느님께 자비를 청한 세리가 의롭게 되어 집으로 돌아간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바오로 사도처럼 훌륭히 싸우고 달릴 길을 다 달리고 믿음을 지켜 주님께서 우리를 손수 높여주실 날을 맞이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나의 삶 속에는 하느님의 자비와 은총의 자리가 있습니까? 수원교구 허규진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